출애굽기 12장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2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12장 말씀은 앞에서 이제까지 저희가 함께 나누었던 재앙의 마지막으로 10번째 재앙과 재앙을 면하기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대대로 지켜야 할 절기 유월절을 제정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12장에서 1, 2, 3 말씀 묵상 원칙으로 보면요. 1번 그 밤에 말씀하신 그 밤 아빕월이라고 하는 새로운 달력으로 시작되는 달의 14일 밤입니다. 그 밤에 애굽 땅에 임하는 사람과 짐승은 물론하고 처음 난 것들이 모두 죽는 죽음입니다. 또한 애굽의 모든 신들의 심판, 벌이 1번입니다. 2번, 재앙이 넘어가게 될 피, 어린 양의 피입니다. 3번은 피를 잘 바른 집의 장자 혹은 생축이 처음 난 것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구원이죠. 이제 마지막 재앙만이 남았습니다. 앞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재앙이 지나고 나면 바로와 애굽인들이 재물을 요구하는 대로 다 주고 원하는 소와 양도 다 끌고 어서 나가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애굽인들에게는 심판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이요 해방인 큰 일이 이번 재앙에서 일어납니다. 12장은 그 재앙에서 살아남게 하시려는 큰 의식을 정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유월절입니다. 14절까지 그 규례들을 자세히 설명하시고 15절부터 20절까지는 유월절을 포함한 7일간의 절기, 유월절의 연장이라 할 수 있는 무교절의 규례를 설명하셨습니다. 21절부터 36절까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는 첫 유월절과 10번째 재앙이 임하는 모습입니다. 37절부터 42절까지는 430년의 긴 속박의 시간이 끝나고 드디어 애굽을 탈출한 장면이 나옵니다. 장정만 60만이고 여자와 애들을 합치면 200만이 될 것이라고 계산한다는데 정말 엄청난 이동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규모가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신 분인지 보여줍니다.
43절부터 51절까지는 이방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고 싶어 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유월절의 세부 규정들을 설명해 주십니다. 너네만이 아니고 원하는 사람은 다 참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속화되라고 하시지는 않지만 모든 백성과 민족을 포용하시라고는 하십니다. 진리는 우리의 것만이 아니죠. 안식일 교인 말고도 하나님을 신실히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지금 아주 많습니다. 우리 교인인 것이 구원의 기준이 아니라 진리, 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가 구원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12장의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처음에 어떻게 그 재앙을 준비해야 할지에 대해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먼저 달력을 바꾸고 아주 중요한 일이 시작되려는 것을 암시합니다. 올해가 2021년입니다. 2021이라는 숫자가 어디서부터 카운트해가지고 나온 숫자인지 다 알고 계시죠? 네, 예수님 태어나신 지 2021년이 지났습니다. 제가 엄마를 모시고 병원에 갈 때나 엄마 약, 저희 엄마가 좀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약을 탈 때나 꼭 생년월일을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엄마가 1941년이신데 그거 말고 다른 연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듯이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이 우리 생활에 아주 근접하게 개입해 계시는 거죠. 이때 달력을 바꾸신 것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있다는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달력을 바꾸고 어린 양을 취하는데 각 가족대로 취하라고 하셨어요. 각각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족끼리 영향은 주고받을 수 있지만 각 가족대로 어린 양을 취하듯 결국은 우리 각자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이어야 했습니다. 흠이 없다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바치기에 적절하고 완벽한 상태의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절대 순결하셔서 스스로 인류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상징합니다.
1년 된 양이나 염소는 아침까지 남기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소비하기에 적당한 고기 양이 나오는 크기가 1년 된 양이나 염소라고 합니다. 또한 수컷은 10번째 재앙의 대상이 장자이므로 수컷이 그 사실을 상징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린 양은 또 구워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이방 종교에서 하듯 생으로 먹거나 삶아서 먹는 애굽의 일반적인 풍속과도 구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구운 고기는 무교병과 쓴 나물과 먹으라고 했습니다. 무교병은 누룩이 들어있지 않은 빵입니다. 누룩으로 부풀릴 시간조차도 없는 유월절 밤에 긴박한 상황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목사님 이거는 된 거.
누룩은 죄와 옛 생활을 상징하기 때문에 누룩 없는 빵을 먹으라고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쓴 나물은 애굽의 쓰라린 생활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쓴 나물을 먹을 때마다 애굽의 쓰라린 옛 생활을 겸손히 돌아보고 그곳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시를 내리십니다. 양의 피로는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이 피가 오른쪽 왼쪽 설주에, 또 인방은 문지방 말고 위, 그것을 인방이라고 합니다. 위에 발린 피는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십자가 모양이 연출됩니다. 그렇게 좌우 설주 인방에 발라져서 죽음의 천사가 지나갈 때 이 피를 보면 그 집은 넘어가게 되어 그 안에 장자는 죽음을 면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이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인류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보호하시고 생명을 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표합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끝부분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는 대신 꼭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를 좌우 설주와 문 인방에 바르는 것은 첫 유월절에만 실행이 되었고 그 다음부터는 성소와 성소 제단에 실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은 살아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영원히 대대로 그 일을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밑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그것이 무슨 뜻이냐 자녀들이 묻거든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제가 어린 자녀가 있어서 이 말씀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는지 이야기해 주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성격에 대해서 끊임없이 가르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일이 가능하신 분인지, 그 요게벳이 모세를 가르쳤듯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반드시 기도를 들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요게벳이 가르쳤듯이 얼마나 큰 일이 가능하신 분이고 얼마나 나를 사랑하셔서 디테일에 신경 쓰는 분인지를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제 자신이 삼육교육으로 제가 한국에서 중고등 대학까지 마쳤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제 곁에 계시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 알았거든요. 제가 지금 애가 3명인데 둘째 낳을 때쯤 제가 그걸 알았습니다. 나를 도우시고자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요. 그전에는 그냥 교회 다녀야 하니까 다니는가 보다 하고 살았고, 다른 사람 보기에 그냥 착한 척 괜찮은 사람으로 살면 교인이고 그러다 잘하면 하늘나라도 가고 하겠지 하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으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으로 그냥 괜찮은 사람인 척 교회만 다니면 하나님 믿는 게 아니구나를 깨닫게 되는 일이 있었고, 하나님에 대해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다시 이 출애굽기 말씀들에서 자녀에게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하나님에 대해 오해했던 것들을 제대로 가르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가능케 하시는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의 권능과 어떠한 사랑으로 이방 왕에게 기회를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택하셨는가를 가르쳐야겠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킬 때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그 유월절 밤에 대하여 설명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두 가지를 설명했을 테니까요. 사실은 출애굽 장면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책을 볼 때 어느 부분에서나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캐릭터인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감격되어 그 하나님 만난 것을 전하는 것이 전도일 것입니다.
또 아까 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또 영원히 대대로 지키게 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는데 영원이면 지금도 지켜야 되는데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하더라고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로 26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고 그 제물이 되셔서 그것을 기념한 성찬을 나눌 때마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허튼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그날 밤, 그 첫 유월절 밤으로 돌아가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다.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의 피를 정결을 상징하는 우슬초에 찍어 바르는 아버지, 그 아버지를 초조하게 바라보는 장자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른쪽, 왼쪽 문 위쪽에 꼼꼼하게 잘 발랐나 아버지도 아들도 여러 번 확인했을 것입니다. 겹겹으로 칠해진 어린 양의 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죽음의 천사들에게 넘어가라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대신 죽은 어린 양은 그날 밤 그 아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장자를 살렸습니다. 그런데 그 세겜 근처에 어느 한 애굽 가정이 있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 애굽의 부모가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까지 엄청난 재앙이 왔었고 번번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들이 죽는다는데 죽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해요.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바르면 그 집 아들은 죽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제까지의 그들의 하나님의 경고가 다 이루어졌고 저 세겜의 백성들이 비록 노예지만 저들의 하나님이 참으로 살아계신 것 같은데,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 같은데 우리도 이번에는 저들의 방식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하고서는 그 애굽인들이 양을 잡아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렇게 똑같이 피를 발랐다고 해봅시다. 그날 밤 죽음의 천사들이 그 집을 넘어갔을까요? 아니면 애굽의 가정인이 장자를 죽였을까요? 그 집 아들은 살았습니다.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히 나올 때 중다한 잡족들도 있었다고 했거든요. 그 집 아들은 애굽의 가정이었지만 살았습니다. 살리는 것은 어린 양의 피입니다. 구원은 내가 어떠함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이루어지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유월절 밤에서 구원은 그야말로 죽음에서 면하게 되어 생명이 보존되는 놀라운 일입니다. 애굽인이든 어느 족속이든 경고를 듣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안의 장자는 죽임을 당하지 않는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나의 문제, 아니면 우리의 문제는 이 질문인 것 같습니다. 구원이 필요하신가요? 내가 지금 구원이 필요한지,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혈로부터 이루어지는 그 구원이 필요한가입니다. 내가 어떤 처지인지 몰라서이겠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임재 내지는 연결됨 없이 살 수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을 죽음으로까지 몰고 간 그 고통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분리된다는 고통이셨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죄와는 한자리에 있지 못하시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죄가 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는 영원히 분리될지도 모른다는 위험 부담을 안고서라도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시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나요? 죽을 만큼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셨으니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한시도 하나님과 떨어질 수 없는 분이셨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1분 아니라 1시간, 두세 시간 쉽게, 너무 쉽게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아무런 고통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 없이 내 눈에 좋은 것, 내 맘에 좋은 것, 그런 것 따라 시간을 보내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혹시 구원이 필요하신가요? 물에 빠진 줄도 모르는 사람에게 무슨 구명조끼나 보트가 필요하겠습니까? 먼저 내가 구원이 필요한 상태라는 것을 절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없이는 생각이나 행동의 기능이 저조되는 사람처럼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이 내게 임해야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님을 구하십시다. 성령님이 오셔서 내 모습을, 진정한 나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심령으로 구원이 필요한 사람으로 하루를 살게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구원이 필요함을 느끼신다면 예수님 보혈 안에 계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유월절 그 밤에 좌우 설주와 문 인방에 피를 바른 가족들은 문 밖에 절대 나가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 어린 양 피 안에서 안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 머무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저는 실제적으로 실생활에서 어떻게 예수님 안에 머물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교훈이 아니라, 왜냐하면 단순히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산다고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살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성경책이나 예언의 신을 읽으실 때 교훈보다는 예수님의 태도나 말투, 표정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책을 또 예언의 신을 듣거나 읽으실 때 성령님으로 그런 예수님을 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 내 머릿속에 그런 예수님을 많이 그려놓을수록 나중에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기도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많이 예수님에 불러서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좋아하십니다. 제가 대학 때 삼육학교는 기도주일이라는 것을 봄, 가을로 합니다. 강사 목사님 말씀을 전체적으로 듣고 작은 소그룹으로 나누어서 교재를 나눕니다. 제가 속한 학과가 그때 당시에는 신학부였습니다. 신학부였기 때문에 우리들은 소그룹의 리더를 맡기십니다. 반원들은 각 학과에서 한 명 혹은 두 명씩이 되고 우리는 이제 리더로 말씀 들은 것을 서로 나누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1학년 때인지 2학년 때인지 아무튼 저학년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그룹의 반원 중에 약학과에 복학한 군대 갔다가 복학했는지 이렇게 좀 나이 많은 그런 복학생, 게다가 삼육대 약학과면 되게 세잖아요. 그 나이 많은 오빠가 저에게 본인은 이런 학교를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종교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강제로 채플 참석시키고 뭐 나눈다고 소그룹 가라고 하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식으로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물론 너무 쫄아서 아, 네 하면서 그냥 제대로 대꾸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생각하는데 너무 후회가 되었어요. 학생들에게 기도주일이라고 설교 듣게 하고 하는 것은 교양 과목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죽음과 영생을 결정하는 생과 사를 가늠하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대로 말해주지 못한 후회가 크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교회 갈 때만 잠깐씩 찾는 단순한 예배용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 깊은 곳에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이것은 죽음과 영생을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나중에 잘하면 되겠지는 없습니다. 나에게 몸에 배지 않은 것은 나중에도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평소에 예수님 안에 있던 사람만이 끝까지 예수님 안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오늘의 행복과 평안, 기쁨은 물론 영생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보혈 안에, 매일같이 우리 예수님 안에, 우리 주님의 보혈 안에 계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